거짓에 무너진 대한민국. 을사년 1905년에 일본과 체결한 조약이 있습니다. 을사조약이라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은 2차 일한협약, 일한보호협약이라고 합니다. 이 조약은 전문과 5개 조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조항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일본국 정부는 재동경 외무성을 경유하여 한국의 외국에 대한 관계 및 사무, 감리, 지휘하며 일본국의 외교대표자 및 영사가 외국에 거주하는 한국인과 이익을 보호한다. 사실상 나라를 빼앗긴 것입니다. 이 조약을 체결 후 5년 후인 1910년 국가의 주권을 일본에게 빼앗깁니다. 국내에 머물고 있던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일본 정부를 위한 2등 국민으로 서자와 같이 36년을 살아야 했습니다. 미국이 1945년 8월 6일에 일본의 히로시마와 1945년 8월 9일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하기까지 일본의 지배하에 살아야 했습니다. 일본이 미국에 대한 무조건 항복으로 1945년 8월 15일 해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한국에게 어떠한 나라를 세워주기 원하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